요한복음 사 장 삼십일 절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아멘. 사람이 같은 것을 바라보아도 다른 것을 보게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똑같은 겨울에 눈을 바라보는데 아이들에게는 아름다운 동화의 세계가 펼쳐지고 어른들에게는 출근에 장애가 되는 장애물이 되기도 하고요. 또 군인들에게 있어서는 이 눈이 치워야 하는 쓰레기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복음서를 우리가 읽다 보면 자주 발견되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제자들이 동문서답하거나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돼서 어리둥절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자주 봅니다. 왜 그런 일이 생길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어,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관심의 대상이 다르기 때문이 아닐까. 우리도 그렇잖아요. 뭐가 관심이 있는 것은 자꾸 눈에 띄잖아요. 그러나 관심이 없는 사람은 그게 보아도 그것이 눈에 띄지를 잘 않습니다. 예수님은 늘 아버지의 뜻, 자신을 보내신 그 아버지의 뜻을 늘 관심을 갖고 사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항상 관심 갖고 계시는 분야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언제나 그 사역에 관하여, 영적인 것에 대하여 늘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말씀도 하시고 또 그것을 풀어서 설명도 해주시고 어, 그렇게 하나님이 장소를 또 이동도 하시고 병자들을 그런 모습, 그걸 생각하시고 고치시고 하셨지만 제자들의 관심은 사실 영적인 것보다는 언제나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세상의 것에 더 관심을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영적인 의미로 깊은 뜻에서 하시는 말씀인데도 제자들에게 귀에는 물질적인 것으로, 배고픔으로, 아니면 먹을 양식으로만 이렇게 여겨지죠. 주님께서 그 양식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너희가 모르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내게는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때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제자들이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사마리아 성 안으로 들어간 상태고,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간, 들어간 상태에서 그냥 우물가에 있다가 한 여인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양식을 구해 왔을 때 주님이 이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자 그들은 어, 그 사이에 누가 다른 사람이 와서 누군가 양식을 주고 갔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어, 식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늘 아버지의 뜻을 생각하면서 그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을 양식을 삼, 매일의 양식으로 삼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 세끼 꼬박꼬박 밥을 먹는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그 일에 순종하는 일에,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아버지께서 맡기신 그 뜻을 행하는 일을 양식을 섭취하는 것처럼 잊지 않고 늘 그렇게 행하면서 살아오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언제나 우리가 영적인 사람인가 아니면 육적인 사람인가, 성령에서 붙들리는 사람인가 아니면 어, 육신적인 사람인가, 우리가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나는 한 주간을 살아가고 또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서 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 걸까? 자녀들에게 있는 걸까? 아니면 하나님께 있는 건가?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 있는가? 예, 가난하고 힘들수록 어떻게 보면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관심을 갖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도 놓치고 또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한 세상의 물질도 양식도 놓쳐버리게 되죠.
저와 여러분의 관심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눈에 주의 일이 보이기도 하고 보이지 않기도 합니다. 내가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 무엇에 관심을 갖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 것. 하늘에 속한 것에 관심을 갖고 산다면 우리는 늘 위의 것을 바라볼 것입니다. 그리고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늘에 속한 자라고 하는 증거를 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관심이 위에 있지 않고 땅에 있으면 우리는 언제나 세상의 관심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땅을 쳐다보고 살게 되고 우리는 하늘의 영광을 놓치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늘 세상의 것을 바라보면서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지겨운 세상에서 고달픈 인생을 투정 부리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땅에서 하늘에 속한 자로 우리를 신분을 바꿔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이제 우리의 관심이 위의 것을 바라보고 살라고 하는 주님의 뜻인 것을 늘 기억하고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하늘에 속한 자로 이 세상에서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감으로 우리를 통하여 세상 사람들이 아, 땅이 아닌 하늘도 있구나 하는 생각과 또한 그들이 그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의 전령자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한 주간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항상 우리의 소속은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비록 우리의 육체를 가지고 또 우리가 발에 땅을 딛고 살지만은 저와 여러분의 소속은 언제나 하늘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주인도 또 우리의 모든 삶도 그곳에 있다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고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을 사셔서 항상 믿음의 고상함과 품격을 유지하는 그런 아름다운 복된 인생이 한 주간에도 펼쳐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니다. 하나.